아, 이게 지금 미분 단원에 들어가 있는데 이게 생각해보면 이 미분 문제가 아니에요. 왜냐면 얘를 미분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사가 되거든요. 그런데 얘가 지금 인수분해가 안 되잖아요. 그럼 인수분해를 뭐 해서 하면 여기다 값 넣고 그럼 여기 값 나오겠죠? 그리고 여기다 값 넣고 해가지고 직접 일일이 이렇게 이렇게 그어서 하면 된다. 이런 아이디어로 지금 이 이거는 푸는 건데 해설지도 그렇게 되는데 근데 그렇게 해서 안 해도 돼요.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이거 마이너스 k는 어차피 평행 이동의 의미밖에 없잖아요. 그럼 일단 지우고서 생각해 보면 마이너스 x, 역시 수상을 잘해야 돼요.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하니까 얘가 뭐예요? x 마이너스 사 하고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x, 그러면은 영 마이너스 일 사 이런 그래프가 되겠죠. 그렇죠? 그러면 얘가 이렇게 생기겠네요. 어 그리고 여기서 또 우리가 하나 또 알 수 있는 게 요거에 지금 그 세근의 합이 삼이잖아요. 그거를 삼으로 나누면 뭐가 되죠? 변곡점이 되죠. 그러니까 변곡점이 여기서 일이라는 거예요. 예, 일이라는 녀석이 있고 그 다음 뭐가 있겠어요? 여기 이가 있고 여기 삼, 사가 있겠죠. 근데 일을 대입해 보면은 그러면은 걔가 지금 뭐가 나오냐면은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 플러스 사가 되니까 여기가 육이 되는 거겠죠. 여기가 육이 되고 이를 넣게 되면은 마이너스 팔, 그러면은 사, 삼, 십이, 그럼 사가 되고 팔이 되니까 여기가 십이가 되겠네요. 그리고 삼을 넣어 볼게요. 이 넣었을 때 십이에요 지금. 어, 삼을 넣을게요. 마이너스 이십칠이고 그러면 사라지죠? 그럼 십이. 아, 얘가 지금 딱 일치해요. 십이가. 그렇죠? 그러면은 여기서 이렇게 선 하나 그어가지고 생각해보면은 걔가 이제 여기서 되는지만 체크를 해보면은 되는 거겠죠. 그렇죠? 육을 지나가는 녀석은 여기서 지금 그 정수가 안 돼요. 근이. 그렇죠? 정수가 될 수 있는 녀석은 이, 삼 요거밖에 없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애초에 k가 빵인 경우도 괜찮죠. 왜냐면 마이너스 일하고 영하고 사가 근을 가지니까 세시근이 모두 정수가 되는 거 맞잖아요. 그렇죠? 근데 지금 어, 이, 삼도 얘만 체크해보면 돼요. 그러면 저기다가 지금 뭐 넣으면 되는 거예요? 이 넣었을 때 십이니까 얘가 여기다 십이를 주면 되겠죠. 그렇죠? k에다가 십이를 주면은 거기가 빵이 되는 거니까. 그러면은 걔가 이하고 삼을 근으로 갖는 거니까 얘를 그 해보면 마이너스 일, 삼, 사, 마이너스 십이 하고 이 넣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일, 이, 팔, 십육. 아이고 잘못됐네. 다시. 그러니까 육이 나오는 거니까 십이가 나왔으니까 거기서 빼기 십이를 했을 때의 에프엑스 양변에다가 빼기 십이를 하면은 되는 거니까 오케이, 십인데 이를 갖는다. 따라서 마이너스 일 하고 아, 근데 얘를 세운 다음에 저기다 그냥 하면 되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이하고 x 마이너스 삼이라고 하면은 얘가 지금 x, 아, 세 실근의 합이구나. 그냥 하면 되겠네요. 그럼 뭐냐면, 뭔 말이냐면 얘가 어차피 여기서 어떤 근을 하나 가져서 제가 돼야 되잖아요. 그러면 얘 근이 이, 삼하고 여기를 알파라고 할까요? 네. 이, 삼하고 알파인데 그러면은 세 개를 더하면은 뭐가 나와야 돼요? 걔가 삼이 나와야 되는 거죠. 그러면은 걔가 삼이 나오기 위해서는 여기서 마이너스 이거든요. 그럼 마이너스 이 넣었을 때 여기가 지금 십이가 나오는지 요, 요 녀석이 십이가 나오는지 체크하면 되죠. 그러면은 얘가 플러스 팔이 되고 마이너스 사, 십이, 마이너스 팔이니까 슝슝 사라지니까 십이 나오는 거 지금 확인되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죠. 그러니까 세 실근이 모두 정수가 되는 거는 네, 두 개밖에 없네요. 요렇게 하는 게 더 깔끔해요. 안 그러면은 이거 막 대입해서 하는 거보다는 이게 더 낫죠. 예, 그러니까 이건 미분으로 하는 게는 좀 별론 것 같아요.